왜 이 팔에 전이를 앉았어? 햇볕이 너무 강렬하고.
얘 피 많이 들어.
내가 업어볼게.
아유, 업어봐라, 요걸로 새끼.
안 업힌단 말 안 하네.
거절하네.
업어봐. 여보. 응. 힘 빼, 힘 빼, 힘 빼.
엄마 안 무거워?
담비야, 엄마 조끼에.
아이고.
어.
아, 뒤에 가디건 조끼.
일 등 며느리시네.
조끼를 내려 뒤에서 엉덩이 아니 뒤에.
<laughs> 조끼.
어.
응. 됐어.
됐어?
어.
고려장 아니야? 할머니 이대로 내려 내다버리고 오는 거 아니야?
아, 너무 웃긴다. 엄마 안 무거워?
딸꾹질 나와.
좋아. 엄마 좋대? 할머니가 좋대?
저 죽어보자.
제일 빠르네 할머니가 지금까지 걸었던 것 중에.
아, 웃겨.
잘 잡아. 손 남을 수가 있으니까 잘 잡아.
나 너무 보고 싶다.
그니까 재밌겠다. 엄마 힘들면 교대해보자.
딸꾹질 나 웃겨서.
할머니 다리가 덜렁거리는 게 너무 웃기다. 밥 잘 먹어놨더니 힘쓰네.
이제 무겁다 내려라.
무거워.
아, 물, 물, 물종으로 계속 먹잖아.
변명. 이제 엄마 우리가 바꿔줄게.
아, 됐어.
엄마 내려. 엄마 힘들다.
이제, 이제 내려라.
내가 갈 수, 갈 수 있는 만큼 가끔게. 수구리, 수구리. 나한테 달라붙어. 어, 그렇게.
가만있어 봐.
그년에 섞어라 뜨겁다.
버스 온다.
오나. 잘 갔다 전화해라.
네.